안녕하세요. 별에빛이에요. 오늘은 브롤하는 사람들의 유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완전 뉴비.
이 사람들은 대부분 친한 사람들이나 유튜브 등 SNS를 통해 유입된 사람들입니다. 일단 브롤을 막 시작한 범위에서 트로피 100 정도를 가졌고 다른 사람들이 플레이하는 걸 많이 보았지만 아직 브롤에 관한 지식이 많지 않아 돌이킬 수 없는 일을 저지르기도 합니다. 바로 코인이나 토큰 doubler를 보석으로 사는 행동이죠. 고인물들이 보면 혈압 상승 사망으로 쓰러질 수 있으니까 최대한 고인물들에게 멀리 떨어져서 지내게 하세요.
뉴비.
이 유형의 사람들은 트로피 100에서 5000 정도의 트로피를 가지고 있으며 브롤에 대해 지식을 쌓고 있어 더 이상 보석으로 코인이나 토큰 doubler를 사는 행동은 하지 않습니다. 물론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요. 부시체크 등 여러 기술들을 배우고 초보 등급과 함께 잼민이들의 주 유형입니다.
초보상.
5000에서 10,000 트로피 정도를 갖고 있으며 이쯤부터 전설, 신화 brawler들이 하나 둘씩 모이고 트로피 진척도 brawler들이 대다수 모십니다. 보딱도 하나 둘씩 찍어가면서 여러 방면에서 성장이 이루어지고 있는 등급입니다.
초보하.
만에서 15,000 정도의 트로피를 가지고 있으며 트로피 진척도 brawler들을 모두 획득하고 브롤패스를 구매하는 등 가파른 성장세가 이루어지고 있는 등급입니다.
중수상.
15,000에서 20,000 정도의 트로피를 갖고 있으며 초딱도 서서히 찍어가는 등 랭크작에 집중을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중수하.
20,000에서 28,000 정도의 트로피를 갖고 있으며 어떤 사람들은 all brawler를 획득하고 모든 brawler들의 레벨은 10에 가까워지는 등 고인물에 가까워지고 있는 등급입니다. 거의 모든 brawler가 보딱 이상이고 빨딱 초딱도 꽤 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쯤에서 더 이상 brawler들을 얻을 수가 없어져서 슬럼프에 빠지기도 합니다.
고인물.
28,000에서 40,000 정도의 트로피를 갖고 있으며 여느 때보다 랭크작에 집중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35랭크도 서서히 보이기 시작하며 많은 brawler들을 초딱, 빨딱으로 만드는 등 여느 때보다 더 랭크작에 집중합니다.
랭커.
4만 정도의 트로피를 가졌으며 랭커라는 자리를 유지하려면 하루 최소 4시간은 브롤을 해야 하기 때문에 많이 피곤해합니다. 그러나 이 랭커분들 중에 일부는 유튜브를 통해 자신의 랭커라는 지위를 적극 사용하기도 합니다. 전 대표적으로 사로님과 보니님을 꼽겠습니다. 시로님의 수익은 자세히는 모르지만 보니님은 고등학생임에도 불구하고 한 달에 100만원 정도를 유튜브로만 번다도 Q&A에서 말했죠. 시로님과 보니님 말고도 다른 랭커분들도 유튜브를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브롤 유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틀린 내용이나 이상한 문장은 댓글로 지적해주시면 선착순 한 명은 고정, 틀린 점을 알려주신 모든 분들에게는 답글로 감사 인사를 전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